시장이라든가 패러다임이 바뀌고 있구나.
저는 현재 보험 경력 30년 차로 약 4,000명의 보험 설계사분들과 함께 근무하고 있으며 지급하는 수수료는 매월 100억이 넘었습니다. 제 채널을 구독하시면 여러분의 회사 대표님이 말해주지 않는 보험 영업의 비밀들을 알아가실 수 있습니다.
단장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인상이 너무 좋으셔가지고, 제가 남자인데도 지금 반할 것 같습니다.
네. 아, 그래?
네.
고맙습니다. <laughs> 네.
<laughs> 경력이 혹시 어떻게 되시고, 전에 어떤 회사에서 계셨는지 본인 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2001년에 이제 그 당시 이제 외작의 생명보험사 메트라이프에서 설계사로 시작하고 SM, 그러니까 매니저, 지점장을 했죠.
어, 네.
한 17년간 전속 채널에 있다가 GA 온 지 한 8년 정도?
와, 어,
뭐 생명보험 베이스로 영업을 시작했었고, 또 능력에 비해서 뭐 과분하게 많은 고객들 사랑도 받았고, 뭐 강의도 많이 했고 책도 몇 권 썼고, 뭐 제 자랑 같습니다만 저는 이제 한국 MDRT 협회장도 하면서 좋은 선배, 좋은 분들과 같이 이제까지 잘 버티고 있습니다.
야, 메트라이프에서 원수사에서 지점장까지 하셨으면 진짜 실력이 엄청 인정받는 그런 분이신데, 네, 네.
예. 예. 아닙니다. 아유. 아유. 아, 그때는 이제 메트라이프 클 때라서.
아니, 뭐, 크든 작든 그건 뭐 대단한 커리어는 맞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예, 예, 예.
지금 원래 원수사에서 이제 FC가 아니고 관리자분들은 대부분 GA로 잘 안 넘어오시잖아요.
예. 예. 예, 예.
근데 그 긴 경력 동안에 그 커리어를 포기하시고 GA로 혹시 넘어오신 이유가 있으세요?
예. 아. 그때 저희 지점장을 하는데 이제 팀 중에 되게 뭐 실명은 안 되겠지만 영업을 되게 못한 친구가 있어요. 15차월을 해촉 유예를 썼죠. 야, 다음 달 잘하자.
<laughs>
손잡고 화이팅 화이팅 하고 월초 장기 생보만으로 2, 30도 못하면 다음 달 또 쓰고 15개월을 했는데 이 친구가 GA로 가겠다 하더라고요.
음,
내심 고마웠죠. 사라져 주니까. 근데 가서 잘하더라고요.
어,
그러니까 선보, 생보 다양하게, 그러니까 워낙 설계를 잘했던 친구인데 이유가 뭘까? 내가 문제가 있는 건가? 내가 교육을 하고 트레이닝을 못한 건가? 아니면 시장의 문제인가? 그래서 조금 새로웠어요. 지금도 잘하고 있고 이제 데려와야죠. 데려와야 되는데 와, 그때 되게 충격이었습니다.
음,
그 나름 많이 가리키고 좋은 교육 시스템이 그 당시만 있다고 생각한 회사에서 15개월을 해축 위에 했던 친구가 GA 가서 자신감과 되게 성공의 경험을 많이 쌓아가고 있구나. 저도 신선했고 그때부터 이제 많이 GA 흥미를 느꼈고, 아, 이제는 시장이라든가 패러다임이 바뀌고 있구나.
음, 음.
그래서 이제 용단을 저도 내렸던 거죠.
아, 그러셨구나.
예.
대단한, 그래도 결심을 하고 옮기셨네요.
예, 사실은 다 의아해했었죠.
네.
그냥 뭐 거기서 한국 MDRT 협회장도 하고 피도 파란색이 흐르는 메트라이프에 <laughs> 무슨 뭐 어쩌고 그러는데 저는 유질이 깨지거나 위에 본부장 임원과 사이가 틀어지거나 조직이 망가진 것도 아닌데 진짜 뭐 내용 증명도 안 보내고 순진한 건지 다 뭐 임원들 다 인사하고 교육팀장 뭐 기획팀장 다 인사하고 참 되게 순하게 나왔어요. <laughs> 그러니까 다들 의아해했죠.
음, 음,
왜 뭐가 아쉽지 뭐 이런 분위기였는데 지금 생각해보면 조금 더 빨리 나오지 않은 게 좀 아쉬울 정도로 조금 더 제가 더 시장이나 이런 걸 더 보는 눈이 약해지지 않았었나.
아, 그러시구나. 개인적으로 그때 그 분위기를 알 것 같아요.
예. 아, 예.
못하는 사람이 그만두면 그만두나 보다 하고 하는데 잘한 사람이 없어지면 저 사람 어디 갔지?
<laughs> 예.
어디로 가지? 이런 이제 궁금하잖아요, 주변에서.
그렇죠. 2016년이니까 벌써 그렇죠.
네,
근데 뭐 잘한다는 것보다 뭐 한 회사에 되게 그 랜드마크 같은 사람이었다고 뭐 혹자들이 말을 하는데 좋은 선배, 참 성실한 뭐 어쩌고 그러는데 갑자기 GA를 가겠다 하니 근데 잘 조금 늦게 온 것 같아요.
네. 음, 음. 근데 이제 원수사에서 GA 오실 때 회사들 좀 많이 알아보셨을 거잖아요.
예. 그렇죠. 예, 예.
근데 보통 GA에서 경험이 어느 정도 지금 있으신가요?
예. 제가 GA에서 이제 본사 임원도 했었었고, 그다음에 이제 직접 사업단을 이끌고 온 지는 한 7년 돼가죠.
네. 아, 혹시 저희 회사로 이제 옮기게 되신 지 한 3개월 정도라고 제가 들었는데, 저희 회사를 선택하게 된 계기가 있으세요?
네. 예. 그렇죠. 예. 대부분의 GA들은 저도 recruiting 할 때 많이 얘기하지만 사실은 개인 회사거든요. 국내 그룹 생명보험사, 손해보험사는 다 어쨌거나 뭐 대주주가 있지만 주식회사 형태인데 대부분의 우리 GA들은 개인 회사이기 때문에 그 CEO의 역량이나 성향, 그 사람들의 그릇에 따라서 회사가 많이 좌지우지 되죠. 매각되기도 하고 M&A 되기도 하는데 김선식 대표님은 원래부터 알았었죠. 근데 되게 그 만나보면 성장과 성공에 대한 얘기를 되게 많이 하세요.
음, 음,
그러니까 정확히 보면 꼭 영업에 대한 세일즈 쪽 리더가 아니더라도 항상 그 조직을 이끄는 조직장, 리더는 그 성공과 성장에 대한 얘기를 끊임없이 하고 조직원들한테 비전을 줘야 되거든요. 물론 쉽지 않죠. 저도 항상 그 노력을 하는데, 근데 그런 거에 대해서 되게 탁월한 식견이 있으시고, 아, 저런 분이면 되게 같이 볼 만한 것 같다. 아까 말씀한 것처럼 남자지만 되게 매력이 있더라고요. 그동안 뭐 물론 많은 어려움이 있으셨겠지만 되게 탁월한 성공을 경험해 오셨고 그런 걸 조직원들하고 나누고 공유하려는 되게 앞서가는 GA의 모델을 지금까지 잘 만들어 오셨기 때문에 제가 같이 하면은 진정한 파트너십에서 저뿐만 아니라 우리 조직원들에게도 좀 더 나은 비전, 좀 더 나은 성장의 기회가 올 수 있겠다. 그런 얘기를 했는데 물론 저 그 전에 있던 GA가 절대 나쁜 회사는 아닙니다. 거기 대형사인데 조직원들 대부분 이걸 수긍을 했어요. 사실은 되게 큰 틀에서 저희가 엄청난 변화를 주는 건데 그런 정도의 그 앞길을 열어주는 그 정도의 비전을 가져올 수 있는 역량이 있는 분이면은 정말 같이 할 수 있겠다.
아,
되게 좀 표현이 이상한데 뭐 경력이 그래도 20년 넘었지만 별로 흔들림은 없었던 것 같아요. 예.
그러시구나.
예.
지금 최근에 이제 옮기셨잖아요.
예.
그러면 이때까지 한 20년 정도 이상의 경력을 가지고 그 백데이터를 가지고 결국 선택을 하신 건데, 그 향후에 이제 원수사에서 분명히 GA로 넘어오실 분들도 많이 있으시고 GA에서도 또 이직을 하는 분들이 많이 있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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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예.
그런 분들한테 이제 조언을 하나 보험 선배로서 좀 해주신다면 어떤 내용을 좀 이야기를 해주실 수 있을까요?
예. 최근에 보면은 뭐 본부장님 잘 아시겠지만 이렇게 뭐 SNS나 블로그 뭐 여러 채널을 통해서 되게 뭐 제가 이런 표현하기는 좀 조심스럽습니다만 되게 혼탁하고 되게 그 좀 뭐랄까 가벼운 영업 현장들을 많이 느껴요. 근데 중요한 거는 우리가 잘 되고 성공해야 그게 고객이나 우리 조직이나 회사에게 다 같이 성장할 수 있는 건데, 그렇지 아니한 경우가 많고 되게 단기적인 시각 또는 그냥 물론 우리가 매달 매달 영업을 하고 마감을 하고 실적이 다음 달에 수당으로 나오긴 하지만 좀 더 큰 그림을 그려갈 수 있는 그런 역량이 많은 리더 또는 세일즈 조직장들이 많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드는데, 그런 걸 사실은 뭐 특히 원수사 있다가 전속 채널에 있다 옮길 때는 그걸 다 파악하기 어렵죠. 그래서 좀 만약에 옮기게 되면은 좀 다양한 거를 다 뭐 우리가 왜 보험도 가입할 때 서로 상품을 비교 분석하듯이 여러 회사를 비교 분석해서 그런 걸 좀 신중하게 하는 게 좋지 않을까. 본인이나 고객을 위해서도요.
아, 그렇구나. 마지막으로 저희 대표님께 한 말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예. 뭐 항상 대단히 탁월한 리더십을 가지고 이끌어 오시고 계시고, 그 뭐 좀 말이 길어지는데 본사 가면은 이제 본사 스태프분들의 그 느낌이 있어요. 어딘 주위에 공무원 같기도 하고 영업 현장, 그러니까 그래서 되게 이렇게 뭐 하대시하거나 이제 그런 경향들이 있는데 되게 본사 스태프분들이 많이 도와주려고 하세요. 때로 뭐 잘 몰라서 인사팀 전화했더니 제가 전화했던 주에서는 그건 스스로팀 수관입니다. 그냥 끊어버리더라고요. 근데 이제 와서 잘 모르니까 그런 거는 좀 이따 연락드리겠다 해서 저는 그쪽 스스로팀에서 연락이 오는 줄 알았더니 이분이 그 스스로팀에 알아봐서 본인이 연락을 주더라고요. 사실은 바쁘고 그걸 본인이 가르쳐주지 않아도 큰 문제는 없는데 이렇게 for field 현장을 우선시하는 문화가 잘 돼 있구나. 그거는 절대 뭐 그냥 생겨난 건 아니거든요. 사실은 왔다 갔다 하고 위촉하고 뭐 이렇게 인증하고 하면서 본사분들의 그걸 보면서 야, 이거 대단하다. 이런 회사는 믿을만하다. 이런 회사에서는 우리가 시행착오나 영업의 현장에 대해서 애로 없이 잘할 수 있겠다는 느낌이 들었고, 앞으로 뭐 저희 인카 다이렉트가 더욱더 큰 회사가 될 수 있도록 우리 관리자들이나 영업 가족들이 열심히 하겠지만 우리 김선식 대표님이 큰 그림과 성공에 대한 비전을 지금처럼 계속 견지하시고 가져갈 수 있으면 저희가 더 잘 될 수 있고 우리 인카 다이렉트도 크게 더 뻗어나가서 우리 업계의 좋은 롤모델로 앞으로 더 자리매김할 것 같습니다.
알겠습니다. 우리 김진녕 단장님 너무 귀한 분이시고 모시기 어려우신 분이신데 이렇게 인터뷰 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아닙니다.
사무실은 강남구청역에 있죠.
예, 예, 예.
네, 강남.
2번 출구입니다.
네, 그래서 강남구청, 이 강남 쪽 근처에 계신 분들은 우리 단장님께 또 입사 문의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예. 아, 용인에도 점포가 있습니다.
아, 용인과 강남에.
예, 예.
네, 알겠습니다. 그렇게 제가 우리 단장님 연락처를 여기 영상에다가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아, 좋습니다. 예. 예.
오늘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